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1월 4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336장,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통일 찬송가는 383장입니다. 찬송가 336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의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기도의 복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음과 같이 간절히 찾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주님을 찾기에 간절하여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악들을 주님 아시오니 십자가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가 하는 모든 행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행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그렇게 마음을 먹어도 늘 넘어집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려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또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아니면 우리를 도울 자가 없음을 우리가 아오니 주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그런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이 진리의 말씀 또한 진리의 빛 되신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생길이 허탄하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진리의 길로 나아가는 주의 말씀의 빛에 환하게 비춰진 복된 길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천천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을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땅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이 바벨론의 심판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일곱 대접 심판에서 본 것처럼 바벨론은 사탄의 활동 무대이고 음행으로 온 나라의 진노의 포도주를 먹였던 곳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바벨론을 심판하셔서 완전히 멸망시킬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부터 시작하여 18장까지가 이 바벨론의 멸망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곱 대접 심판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일곱 대접 심판에서 하나님 대접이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이 공중에 쏟아졌고, 그 결과 이 바벨론이 세 갈래로 이제 무너졌다, 완전히 무너졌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이 바벨론이 무너진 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17장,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17장과 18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오늘 본문은 일곱 대접 심판과 연결되어져 있는, 그래서 17장과 18장은 일곱 대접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한 바벨론의 심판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서로 연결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세요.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요한에게 와서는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겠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큰 음녀는 바벨론을 뜻하는 것이고, 큰 음녀가 앉아있는 많은 물은 이 세상 사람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17장 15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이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을 물로서 표현하는데 그냥 물이 아니라 많은 물이라고 하거든요. 이것은 음녀 바벨론에 의해서 그런 이제 악한 영향을 받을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바벨론의 영향을 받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이 천사는 큰 음녀, 즉 바벨론이 받을 심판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일곱 대접 심판 때 바벨론이 심판을 받았는데 그 내용을 더 자세히 보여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바벨론을 왜 큰 음녀라고 말하는 걸까? 왜 큰 음녀라고 말하는 걸까요? 2절을 보세요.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이 바벨론을 큰 음녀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바벨론이 땅의 임금들과 땅에 사는 사람들을 음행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음행이라는 것은 실제 성적인 범죄를 뜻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영적인 음행, 영적인 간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음행을 하도록 했다, 바벨론과 음행을 저질렀다 할 때 이 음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성적인 범죄인데, 근데 이것을 이제 영적인 의미로 보면 영적인 간음, 영적인 음행이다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세상 사람들은 큰 음녀인 바벨론의 유혹에 이끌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영적인 간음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 바벨론이라는 세력이, 바벨론은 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헛된 것들을 섬기게 하는 영적인 간음을 행하도록 하는 일을 했다는 것이죠. 이 큰 음녀 바벨론은 온갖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신을 꾸며 사람들을 유혹하였습니다. 4절 말씀을 보세요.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 바벨론은 화려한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몸을 꾸몄고 손에는 금잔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을 파는 여인들이 자신의 외모를 아름답게 꾸며서 지나가는 남자를 유혹하는 것처럼, 사람을 유혹하는 것처럼 이 바벨론이 그러한 모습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라도 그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에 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신을 꾸민 것이죠.
하지만 겉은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그 실상, 그 진짜 모습은 가증한 물건과 음행의 더러운 것으로 가득했다. 그 본질은 가증하다는 거예요. 음행의 가증한 것, 더러운 것으로 가득한 것이 바벨론의 실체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탄이 다스리는 이 세상의 실상을 잘 보여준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겉으로 볼 때 화려하고 아름답게 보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을 것처럼 잘 포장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TV 광고만 봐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사는 곳이 이미 벌써 천국이 된 것처럼 선전하잖아요. 그죠? 아, 내가 저 물건만 있으면, 내가 저 자동차만 사면, 내가 저 아파트에서만 살면, 아, 내가 천국에서 사는 것처럼 되겠구나. 우리가 광고 보면 우리가 그런 거 느끼지 않습니까? 그렇게 잘 포장돼 있어요. 부족한 것이 하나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실제 모습, 실체는 이 가증한 물건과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한 거예요. 그 실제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회칠한 무덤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회칠한 무덤이라는 것은 무덤 바깥은 아름답게 꾸미는 거예요. 무덤 바깥을 화려한 색깔로, 알록달록한 색깔로 칠하고 또 아름다운 장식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무덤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무덤을 보면서 야, 이게 무덤이 아니고 너무 아름다운 곳이구나, 예쁜 곳이구나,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사람의 뼈가 있는 거죠. 무덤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실제 모습이라는 것이죠. 겉은 화려한데 속은 죽음이 가득한, 이게 세상의 본질이라. 하지만 사탄은 겉을 아름답게 꾸며서 그것을 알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을 속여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리를 듣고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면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은 세상의 본질이 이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자신을 화려하고 예쁘게 포장한 이 바벨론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큰 음녀 바벨론은 자신을 아름답게 꾸며 사람들을 우상숭배로 유혹하는 그런 일만 한 것이 아니라 짐승과 연합하여서, 우리 앞에서 봤죠. 짐승과 연합하여서 또한 사람들을 위협하고 굴복시키는 일을 하였습니다. 3절 말씀을 보세요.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요한은 성령에 의해 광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광야에서 이 바벨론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이제 큰 음녀 바벨론을 보게 되는데, 바벨론 이 큰 음녀가 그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큰 붉은빛 짐승을 타고 있다. 붉은빛 짐승을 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일곱 뿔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짐승의 모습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계시록 13장 1절에 나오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똑같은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 13장에 보면 용이 있고, 용은 사탄이죠. 그 다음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어가지고 이 용과 두 짐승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흉내내는 사탄적 삼위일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큰 음녀가 광야에서 타고 있는 이 짐승은 13장 1절에 나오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입니다. 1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큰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은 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그래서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다, 이렇게 똑같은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두 짐승이 똑같은 짐승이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8절 상반절에 나와요. 이 8절 상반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큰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은 어떤 짐승이냐? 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13장 3절에서, 13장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설명하는데 13장 3절에서 보는 것처럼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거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예수님을 흉내를 내는데 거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거든요. 이것을 오늘 이제 나온 짐승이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고 장차 나올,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잘 연결이 지금 되고 있죠. 그래서 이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은 용, 즉 사탄에게 큰 권세와 능력을 받았어요. 큰 음녀 바벨론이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을 유혹한다면 그가 타고 있는 이 짐승은 막강한 권세로 세상 사람들을 위협하고 굴복을 시켜요. 그러니까 이 짐승과 이 음녀 바벨론이 연합을 하여 가지고 이 세상 사람들을 이제 미혹을 하는데, 이 세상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드는데, 한편으로는 음녀 바벨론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화려한 모습으로 유혹하는, 우상숭배로 유혹한다면, 짐승은 그 가진 권세와 힘으로 이제 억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핍박하고 또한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런 일을 이렇게 연합하여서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사람이 이 큰 음녀와 짐승에게 굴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된 성도들은 끝까지 이 큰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고 짐승의 권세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의 요한계시록에서 앞부분에서 보면 무수한 고난 중에서도 핍박 중에서도 성도들이 인내로서 신앙을 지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이렇게 한 결과 성도들은 엄청난 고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세요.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참으로 끔찍하게도 큰 음녀 바벨론은 성도들의 피에 취해 있었습니다. 성도들의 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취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큰 음녀와 짐승에게 굴복하지 않은 성도가 얼마나 큰 고난을 당했는가. 그들은 생명으로서 자신들의 피로서 자신의 신앙을 지켜야 했던 것입니다. 요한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에 취한 것을, 음녀가 성도들의 피에 취한 것을 보고 크게 놀라니까 천사가 말을 합니다. 7절 말씀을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천사는 여자와 그가 탄 짐승의 비밀을 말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말하죠. 이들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보게 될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큰 음녀 바벨론과 짐승이 연합하여 세상을 유혹하고 굴복시키며 저항하는 성도들을 끔찍하게 핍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큰 음녀 바벨론과 짐승은 사탄이 다스리는 이 세상의 실체를 잘 보여줍니다. 사탄이 다스리는 이 세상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도록 만듭니다. 돈이나 권력이나 성적인 쾌락을 내세우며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죠? 오늘날 돈이 얼마나 달콤해요. 권력이라는 것이, 성적인 쾌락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를 강력하게 이끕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다, 이러한 우상을 섬기게 해요. 그뿐만 아니라 이 세상은 강력한 힘으로 우리를 굴복시켜 하나님을 버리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사회를 보면 성경과 전혀 맞을 수가 없는, 성경을 어긋나는 그런 행동들과 그런 모습들을 이 사회에서 용인하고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그런 법들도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들도 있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들이 우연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실체가 바로 큰 음녀 바벨론과 그가 탄 짐승에 의해서 다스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이 살고 있던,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이 살고 있던 당시 큰 음녀와 짐승은 로마 제국이었어요. 이 로마 제국은 평화와 번영을 약속하며 황제 숭배를 유혹하였습니다. 이 로마의 평화라는 말은 유명한 말이거든요. 로마의 평화, 그래서 너희가 황제를 잘 숭배하면 너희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다. 이게 로마 제국이 준 약속이었어요. 그래서 황제 숭배, 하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황제를 숭배하라, 그렇게 유혹을 하였고, 강력한 법과 군사력으로 성도들을 핍박하였어요. 말을 안 들으면 죽였죠. 재판에 넘기고 순교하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될 사실은 이 로마 제국만이 큰 음녀와 짐승이 아니라 시대마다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이런 큰 음녀와 또한 이 짐승이 다스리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마찬가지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양과 그 하는 것이 조금씩 달라질 뿐이지 그 본질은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큰 음녀와 짐승이 다스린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깨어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이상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대로 살면, 우린 생각하면 믿음대로 살면 하나님 복 주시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본질이 큰 음녀와 짐승이 다스리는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오히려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분명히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이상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큰 음녀와 짐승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이 지금 큰 음녀와 바벨론이 다스린다고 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오늘 요한계시록이 가리키고자 하는 것은 그들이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얼마나 달콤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한지 모른다, 이것을 말하면서도 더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받았다. 그들의 심판은 이미 정해진 것이요, 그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으나 결국은 승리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세력들, 악한 세력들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인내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잘 분명히 믿고 인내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여서 최후 승리를 얻는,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무시무시한 환상의 내용들, 요한이 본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큰 음녀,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이 큰 음녀의 유혹과 또한 그가 탄 짐승이 그 가진 권세와 힘으로 성도들을 핍박하고 위협하는, 그래서 굴복시키는 그런 끔찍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본질적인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아름답고 화려한 모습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 큰 힘을 보면서 우리가 어떨 때는 감탄하기도 하고 이 세상이 마치 천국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실상은 이 세상의 안에는 온갖 더러움과 가증한 것들로 가득하다는 것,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헛된 것들에 속아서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그런 불행한 일이 없도록 저희의 믿음을 굳세게 지켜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음녀와 이 음녀 바벨론과 짐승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멸망시킬 것입니다. 이 세상의 악한 것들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때가 되어서 심판받을 것을 우리가 알고 그 멸망의 길로 우리는 나아가지 않고 늘 믿음을 지키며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달게 여기며 오히려 감사히 여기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우리가 살 동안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냥 세상의 좋은 것들을 따라가서는 아니 되겠사오니 주님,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의 악한 것들, 큰 음녀의 유혹과 짐승의 그런 권세들을 잘 분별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쫓거나 따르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만 붙어있는, 예수님만 따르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코로나 사태가 진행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일상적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부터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대면 예배를 드리고 우리 주일학교 우리 자녀들도 대면 예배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함께 예배당에 나오는 우리의 발걸음을 기쁜 발걸음, 정말 사모하는 발걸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안전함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 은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으며 성도 간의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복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랜 이 코로나 기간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움츠려들고 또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고 또한 우리 마음속에 꺼려하는 마음들도 있는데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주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고 항상 기도로 주 앞에 엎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